여불 동근생 일념보라 옴산이라 민자조 화탕구가야 장탄생야 우사야로다나. 그동안 이 보림정사에서는 제일 먼저 이 도량이 여러 가지 여건으로 봐서 이 업보 범부 중생이 참회를 하지 아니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 도량에는 우리 범부 중생의 모든 업을 참회하는 도량으로서 아주 적합한 도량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참회하는 뜻에서 지장경을 먼저 강의를 했고, 그 다음에는 우리는 바른 지혜를 열어야 되기 때문에 금강경을 또 법문에서 마쳤습니다. 그럼 바른 지혜를 열고 보니까 우리가 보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총합해서 얘기하자면 이것을 삼라만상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삼라만상을 가지수로 모양으로는 삼라만상이지만은 그것을 근본을 두드려 엎쳐보면은 결국은 하나에 돌아간다고 하는 이치를 모르면은 결국은 중생이라고 하는 범부라고 하는 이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범부니 중생이냐 하는 이름을 면치 못하면은 금생에도 내생에도 아니 미래급이 다 할 때까지 항상 근심 걱정과 모든 고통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다 싫어하는 일이면서도 벗어날 방법도 없고 또한 재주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는지는 몰라도 너무나 벅찬 일이라서 그러는가는 모르지만은 또한 벗어나려고 생각도 또 안 하는 게 더 기가 찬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불법은 별다른 뜻이 없고 오직 이 중생업을 벗어나서 다시는 두 번 다시는 모를 때는 할 수 없지만은 안 이상 내가 듣고 판단해 보니까 다시는 이 중생업을 되풀이해서는 천하 없어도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고 이 고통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을 바로 알았을진데는 죽기 아니면은 참 까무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 업을 벗어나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낼 줄 알아야 비로소 산 사람이지, 그렇지 아니하고서는 죽은 사람이나 아 별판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지장경을 읽었을 때 보면은 참 중생업이 얼마나 지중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금강경을 법문했을 적에는 과연 참 눈을 떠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 즉 지혜가 없이는 마치 봉사가 길을 가는 것하고 꼭 같다고 하는 것쯤은 알아야 아, 됐을 겁니다. 그래서는 그 다음에는 이 법화경은 지난날 몰랐을 적에는 그렇거니와 알고 보니까 부처님이나 우리 범부 중생이 근본 바탕은 똑같았다는 겁니다. 음. 모를 적에는 차별이 있었지만은 알고 보니까 전혀 결코 차별이 없다. 그런데 왜 현실에 차별이 있는가 하는 것은 이것은 자기가 잘못 배우고 잘못 알고 어, 잘못 행한 결과가 오늘이지 처음부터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야말로 현실 경계는 천차만별이고 사람도 잘난 사람, 못난 사람, 귀한 사람, 천한 사람, 유식한 사람, 무식한 사람, 남자, 여자, 별별 사람들이 다 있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못나고 시원찮은 사람이라도 네가 사람이냐 짐승이냐고 물어보면은 어느 누구도 사람이라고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딱 들면은 누구에게 무시당하고 박대당하고 천대당할 때 그보다 더 억울한 생각이 없습니다. 아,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느냐? 이것을 바로 지적을 해서 그 주인공, 그 본체 그 말이야. 그것은 누구도 다른 사람이 없다. 똑같다 그 말이야. 심지어 위로 부처님 성인에 이르기까지도 똑같다. 그런데 다시 거꾸로 말하자면은 왜 그렇게 차별이 났는가? 그것은 자기 자신의 잘못된 업으로 인해 가지고 현실 차별이 난 것이다. 이렇게 뒤집어 봐도 고소리고 바로 얘기해도 또 고소리입니다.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처님의 사십구 년 설법을 이걸 갖다 부처님의 일대기라 이러지요. 부처님이 태어난 것까지 다 치면은 팔십 평생이지만은 성불하시고 우리 범부 중생을 위해서 설법하신 시간은 사십구 년입니다. 그래서 서른다섯 살 이후부터 부처님이라고 하지 서른다섯 살 전은 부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서른다섯 살까지는 우리하고 똑같은 시절입니다. 그것을 먼저 우리 불자들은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대놓고 부처님 하면은 그만 저 앞에서부터 기 들어오는 식으로 해가지고는 그거는 안 돼요. 어. 다만 내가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해가지고 중생이 됐으니 참 부처님을 보니 부끄럽기 짝이 없고 또 한편으로는 원통하기 짝이 없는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부끄러운 생각을 내니까 배우고자 하는 생각이 솟게 되는 것이고, 분한 생각을 내니까 내라고 어찌 성불 못하겠느냐 하는 이런 대장부의 마음이 솟구치 오르게 됩니다. 두 가지 생각이 없으면 지는 맨날 기다려야 돼요. 뭐 별판 다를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부처님이 성불하신 것도 불법을 처음 닦게 된 도리도 어디에 있느냐?
보통 사람 같으면은 자기 걱정만 하는데 부처님은 두 가지 걱정을 동시에 했습니다. 왜 사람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지 아니하면은 안 되는가? 죽음 앞에는 무슨 놈의 부귀영화가 소용이 있으며 행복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을 제일 먼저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체 모든 사람들을 봐도 중생을 봐도 역시 이 태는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보고 동시에 안타까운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안타까운 생각이 그냥 생각으로 끝이는 것이 아니고 빼 사무쳤습니다. 너무나 빼 사무치다 보니까 궁중에 있는 모든 부귀영화라든지 그 왕위까지도 아무 관심이 없었고 생각이 없었어. 오직 이, 이것을 벗어나지 아니하고서는 부귀영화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한 생각에 출가를 결심하게 됐지요. 그래서 육 년 고행 끝에 성불하시고 어, 난 뒤에 자기 근심 걱정은 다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오직 이 범부 중생이 불쌍하고 안타까워서 그래 자기가 깨달은 모든 법을 제일 먼저 떡 설하시니까 그것을 두고서 뭐라 하냐, 궁자가 경악해서 놀래서 다 도망가는 때를 어떤 때라고 했느냐 하면은 최초에 성불하시고 어, 설법하실 화엄경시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문으로 말하자면 궁자가 경악해서 도망가는 시기를 화엄경 설법한 때다, 요리 갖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 도망을 가버리고 겁을 내니까 간혹 이, 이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내가 법문하는 데 가보면 사람들이 별로 없어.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 그 뒤에 와 그런 거 했더니 내가 잘못했는가 했더니 물론 잘못도 많아. 근데 잘못이 반반이라. 내가 법문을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듣는 사람들은 보광스님 법문은 어려워가지고 우리 가슴에 안 닿는데 잘 그런 게 막 별 재미도 없고 알아듣지도 못하니까 에, 그 가봐야 뭐 별 볼일 없다. 시간만 보내고 그래 안 가는 게 훨씬 버는 기다 생각을 하는 그런 수도 많이 들렸어. 그래 아 내가 듣는 청중을 탓할 수는 없고 내가 한 발 양보를 해야 되겠다. 그럼 낮춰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봐서 몇 번 낮추려고 생각을 했는데 낮추려고 하니까 이 법당 안은 부처님이 계신 곳이고 저 문 밖은 범부세계거든. 그렇게 결국은 중생론은 각지하자고 하는 수밖에 안 돼.
그러니까 같은 못난이 짓소리를 해야 이게 무슨 이, 이, 어울리게 생겼더라고. 에라이 막 그럴 빼 치아버려라. 어. 뭐 안 들으면 그만이고 내 또 안 해버리면 펜타. 그래서 아 나는 입을 벌리면 지가 듣거나 말거나 알거나 모르거나 절에 올 적에 불법 들으러 왔지 세상 잡다한 얘기 들으러 온 거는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막 그대로 지조를 지키기로 했어요. 어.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도 어, 막 어렵거든 지금이라도 가도 괜찮고 그건 탓 안 하기로 했어. 그리고 뭐 억울하다 생각도 안 하고. 부처님도 역시 이 화엄경을 설하니 알아듣지를 못하고 오히려 겁을 내고 다 도망가 버리니 할 수 없어서, 그래도 나는 센찮아서 그랬지 부처님은 원체 자비가 많으셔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중생 맞도록 이제 설법을 하는 때를 어느 때라 하냐면은, 이 중생들은 그저 일생 살아가는 게 산다 산다 백 번 천 번을 얘기해도 산다야. 그런데 날마다 죽어가는 줄은 모르거든. 그거에 참 딱해. 그래서 뭐, 뭐 하고 사녹하니까 그저 일 안 하면 안 된다. <laughs> 죽는다. 돈 못 벌으면 죽는다. 뭐 못 하면 죽는다 뿐이야. 그러하니까 한다 이게지 이제. 그러하니 결국은 일하지 아니하면은 못 먹고 산다, 죽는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 말이야. 그래서 무슨 일을 하기 제일 싫으냐 하면은 저 거름이나 치우고 똥이나 치우고 힘, 요즘에 그 뭐라 하는 삼, 뭐 삼디라 하던가 뭐, 뭐 삼디인가 앞인가 사태. 힘들고 천하고 더러운 것은 다 싫어한대요. 아, 그것은 인간이 있기 붙어서 앞으로도 언제든지 존재하게 돼 있어. 그래서 제일 싫어한 것부터 부처님이 착수를 하셨어. 그래 거름이나 치우고 똥이나 치워주면서 대가를 받고 살아가는 때를 이걸 부처님의 최초 설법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걸 아함경 이런 경을 설했다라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이 부처님의 사십구 년을 다섯 등분을 나눠서 하는 소리입니다. 이건 참고로 들어두시면은 각자 우리는 어느 비에 와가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십시오. 최초의 화엄경을 설하실 때는 최상의 도리, 최상의 경계를 설법을 했을 때고, 이건 도저히 안 되니까 저 천상에서 그만 땅으로 내려와 가지고 제일 천하고 천한 차원에서 불법을 설하는 때를 어떤 때라고 하냐면은 똥이나 치우고 거름이나 치울 때를 두고서 최초의 경이다라고 했습니다.
그거, 그 경이 아함경인데 주로 아함경은 인과의 법칙을 설했습니다. 선과 악의 이치를 설명을 했어. 모든 산나 만상 두두 물물이 뿌리 종자에 의해서 싹이 트고 커오게 돼 있고, 싹이 트고 뿌리에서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모든 연을 가해야 됩니다. 아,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오만 것 북도 쳐줘야 되는 이거 다 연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은 인이 되고 중간은 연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계속 해나가면은 과가, 결과가 와요. 좀 거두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연, 과. 그렇게 우리가 살아오는 그 가운데 하는 그 인과 연이 선이 될 때는 열매가 선과가 열리고 악을 행할 때는 악과가 열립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는 선을 지어도 고생하는 게 많고 악을 지어도 손해볼 게 없는 때가 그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오기 전까지는 선을 행하는 사람도 오히려 어떤 때는 고통을 받는 때가 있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오히려 잘 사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하는 소리가 에, 너무 착해도 못 살아 그래서 하거든. 그거는 지금 중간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지 결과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 그 뿌리에서 중간의 역할과 결과는 호리도 차이가 없다. 그래서 이걸 갖다 제분정과 암시라 그랬어요. 이것은 어느 차원이냐? 아, 중생들 중에서도 아주 천한 중생들의 차원이 되는 때입니다. 그 다음에는 출입자재 방등시라. 그 거름을 치우고 똥을 치우는 사람이 이제 대문 안으로 이제 들락날랑 할 수 있는 걸 출입자재라 그러겠습니다. 대문 안으로 이제 들락날랑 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자꾸 들락날랑 하다 보니까, 아, 그 전에 이 대문 밖에서만 일할 때는 그 참 천하고 참 더러웠는데, 요즘은 삼 디 현상이지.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어가지고 했는데, 이제 대문 안으로 일주문 안에 떡 들어와 보니까, 아이고, 이 안에가 배류천지로구나. 같은 세상인 줄 알았는데 이 안이 참 좋구나 싶어가지고, 왔다, 언제 참, 아따, 이 안이 진짜 좋구나 하는 걸 알아. 그때가 언제냐? 지난번에 마쳤던 반야 금강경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한 이 년 동안에 금강경 설법을 듣고, 아, 세상에 뭐가 보배고 뭐가 보배라도 해도 이 금강 보배 마침 좋은 보배가 없다고 했다면은 비로소 이제 눈을 뜬 거다 그 말이야. 이 세상이 뭐가 보배인 줄을 알았을 때라 그 말이야. 예. 그래 이제 진실이 어떤 것이 보배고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를 알 때가 어느 때냐? 아, 금강 반야경을 설할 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완전히 성장을 해가지고 그때 나이가 몇 살이냐 하면은 이제 어, 마흔한 살이 됐을 때라. 어. 철없는 애가 이제 걸음이나 치우고 이렇게 살아오다가 이제 이 반야경을 다 듣고 이제 세상에 뭐가 보배고 뭐가 진실이라는 걸 알았을 때가 겨우 한 사십이 넘었을 때다 그 말이죠. 그래 때 놓아서 이제 장성을 했죠. 그러니까 그 보물인 줄 알고 마음대로 들락날락 하니까 그, 그 사람에게 그 집 주인이 예, 모든 가업, 그 말이에요. 그 집 전재산 모든 것을 그 사람에게 상속을 할 때다. 그래가 전부 가업 법화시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그 사람이 이제 완전히 다 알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완전히 상속을 할 때다. 이때가 언제냐? 바로 이 법화경이다. 그래서 먼저 반야경을 설하고 난 순서대로 이 법화경을 강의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